오늘은 오 다시 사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민이는 칠십이 쪽짜리 책을 읽으려고 합니다. 오늘은 전체 책을 반을 읽고 내일은 남은 책의 삼분의 이를 읽으려고 합니다. 모레는 또 남은 책의 반을 읽으려고 합니다. 모레는 몇 쪽을 읽어야 하는 것일까요? 네, 여기에서 우리가 필요한 정보들을 아, 밑줄을 그었고요. 그 다음에 끊어서 읽어주면 좋은 것에 또 표시를 아, 했습니다. 오늘은 전체 책의 반을 읽는다고 했는데 전체 책이 칠십이 쪽이니까 그 칠십이 쪽을 둘로 나누면 아, 그 반은 삼십육 쪽이 되겠네요. 그래서 오늘 읽을 책은 삼십육 쪽, 오늘 읽고 남은 책은 역시 삼십육 쪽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내일은 남은 책의 삼분의 이를 읽는다고 했으니까 삼분의 이는요, 아, 전체를 똑같이 세 개로 나눈 것 중에 두 개가 됩니다. 그래서 삼십육 쪽을 똑같이 세 개로 나누면 삼십육 나누기 삼 해서 십이 쪽이 되겠네요. 그러면 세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가 십이 쪽이니까 내일은 전체 책의 삼분의 이를 읽는다고 했기 때문에 아, 전체 책의 삼분의 일인 십이 쪽이 두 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십이 쪽 더하기 십이 쪽 해서 이십사 쪽을 읽게 되고요. 그러면 남은 거는 삼분의 일인 십이 쪽이 남겠습니다. 모레는 또 남은 책의 반을 읽는다고 했는데 내일 읽고 남은 책이 십이 쪽이었기 때문에 십이 쪽 나누기 이 해주면 육 쪽이 반이 되겠죠? 그렇게 해서 모레는 육 쪽을 읽게 되고 또 모레 읽고 남은 책은 육 쪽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요, 가끔 보면 문제들의 맨 마지막에 무엇을 물어보고 있는지가 나와 있는데 가끔 우리 친구들이 문제 끝을 정확하게 읽지 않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문제 내시는 선생님들이 일부러 문제를 살짝 바꾸기도 합니다. 모레는 몇 쪽을 읽어야 하는 것일까요? 이 문제는 그렇게 냈지만 문제를 바꾼다면 모레 읽고 남은 쪽은 몇 쪽입니까? 이렇게 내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문제를 우리 학생들이 끝까지 정확하게 잘 읽는지 그거를 체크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끝까지 잘 읽는 습관을 키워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